자, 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사랑입니다. 제가 오늘 찍어볼 것은 바로 할로윈을 기점해서 할로윈 호박 선물이라는 패키지가 나왔어요. 이 차를 사면은 일단 이거랑 이거랑 뭐 이거랑 여러가지 주는데 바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천 개 정도, 천 개면은 얼마냐, 이만 이천 원 정도 하는 돈입니다. 호박머리 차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주고, 자, 이렇게 호박머리 차 얻어주고요. 그러면 풀세팅하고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풀세팅하고 아이템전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맵에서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이 맵은 신맵이죠. 저번에 나왔던 신맵, 아이템 팀전으로 나온 신맵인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맞춰주고, 아무도 안 맞았지만 괜찮아요. 괜찮아 괜찮아. 여기서 두 개 다 연속으로, 이거 안 맞을 수가 없어요. 두 개 연속으로 막았네? 어떻게 막았지? 버그인가? 자, 일단은 어 저것도 막았어? 이야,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빨간 미사일, 일 등 미사일이죠? 또 막았네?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. 괜찮습니다. 자, 일 등 방어막 뚫어줘 뚫어줘. 나이스 나이스. 지금 엉망진창이지만 괜찮아요. 할만합니다. 자, 악마 써주시고, 여기서 써주면 아무것도 못하죠? 우왕좌왕 합니다. 아, 내 건데 이거 아이템. 우리 팀이 먹은 거니까 상관없어요. 근데 여기서 먹어주고 호박머리. 자, 지금이다. 이거 무조건 맞았다. 이거 맞았죠? 어, 안 맞았네? 까비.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 괜찮아요. 여기서도 차분하게 가주시면 됩니다. 호박 부스터 까비. 막아줘요. 이런 거 아끼면 안돼. 왜 맞아 이거? 뭐야? 아, 왜 뚫렸어? 나 두 개 날라왔나 방금? 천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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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나? 나이스. 이렇게 일 등 달성. 좋아요. 자, 이 맵은 목마맵. 이 맵은 속도 체크하는 맵으로 유명한 맵이죠. 여기 지름길 가는 곳이 있어갖고, 여기 맵 뚫리는 곳이 있어갖고 속도 체크하는 데 되게 유명한 맵인데 이 맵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박머리로 먹어주고, 물풍선 물 한번 먹여주고, 이것도 한번 해주고, 막았네요. 괜찮아요. 풍선. 아, 뭐야, 얼음물 풍선 뭔데 이거. 괜찮습니다. 뒤로 시작해도 어차피 나중 가면 이기게 돼 있어요. 써줄게요. 이거 이거 맞았죠? 아, 아 잠깐만, 우리 팀 다 팀킬 했는데? 아, 죄송합니다. 죄송 죄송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한 번 더. 이건 맞았죠? 맞아라. 까비. 나 실수로 팀킬했어 근데. 아, 뭐야 진짜 이걸로.
아, 내일 저녁 삼겹살. 이걸로 사기인데 진짜? 일 등 방어막 써주시고. 이걸로가 사기긴 하네. 근데 진짜. 다굴에 다굴. 다굴하면 이깁니다. 나이스. 다굴 성공. 천사 써, 천사. 그렇지. 나이스. 이거 아낄게요. 우리 팀 일 등 주기 위해서 이거 아끼겠습니다. 이거. 자, 이렇게 가면은 저희 팀이 이길 수가 있죠. 나이스. 이렇게 승리. 용의 길 달려보겠습니다. 용의 길. 이 맵은 맵이 짧아갖고 팀 순위가 초반에 좋으면 무조건 이깁니다. 팀 순위가 조금만 좋으면 돼. 초반에 밀리지만 않게. 이 호박머리 아껴주고요. 일단 나중에 상대방이 올라왔을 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상대방이 올라갈 기미가 아직까지 보이진 않는데? 이거 일, 이 등이 다구리 맞지 않는 이상은 괜찮 괜찮. 먹으면 돼요. 먹고 다구리 하면 됩니다. 올라온 애들. 일단 우리 팀 일 등 선두로 보내고, 일 등 선두로 보낼게요. 일단 난 뒤에서 supporting이나 해줄게. 그냥 supporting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 이거 supporting 해주는 것도 안 막아도 됩니다. 우리 팀 일 등이기 때문에. 자, 이거 물풍선 써주시고 이거 호박, 호박머리도 써줄게요. 맞았어요 이거. 그래도 일 등은 저희 팀인 건 변함이 없어요. 나이스. 이렇게 이겼습니다. 좋아요. 부스터 까비. 퍼펙트 해야지. 어, 잠깐만 타임. 리타지만 이겼습니다. 까비. 자, 이 맵은 와, 정확한 맵 걸렸다. 이거 할로윈 맵. 할로윈 맵에 할로윈 카트. 할로윈 맵에 할로윈 카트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맵 제대로 걸렸어요. 제대로. 컨셉에 맞는 맵이죠. 이 맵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로윈 맵에 할로윈 카트, 할로윈 스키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. 우리 팀 좋아요, 좋아요. 여기서 먹어주고 날려주고. 아, 나 왜 이거 위로 뜨지? 나 왜 미끄러지지가 않지? 이거 일 등 다구래. 이거 그냥 다구라면 이겨. 내가 일 등 할게 그냥. 이거 일 등 다구라면 이깁니다. 일 등 다구라면은. 나이스. 다굴. 다구래 다구래 그냥. 계속 다구래 그냥. 방어막 써주시고. 부스터. 이거 일 등 혼자서 아무것도 못합니다. 저희 팀이 많기 때문에 지금. 이거 맞았나 이거? 아, 내가 맞았네. 아, 잠시만 타임. 이거 아니지. 호박 부스터. 번개라도 하나만 나와라. 번개. 나 칠 등이잖아. 번개 하나만 나와줘. 아, 까비 못 먹었고 아이템. 아, 막아 일 등. 일 등 막아. 아, 까비. 자, 이 맵은 어, 할로윈 맵. 야, 또 할로윈 맵인데 이것도? 뭐야? 또 할로윈 맵이네요. 일단 스피드전입니다. 스피드전. 할로윈 맵에 달려보도록 할게요. 딱 정확한 맵이 나왔네. 알맞는 맵이 나왔네 되게. 아, 첫 판부터 알, 알맞는 맵이 나왔어요. 할로윈에 알맞는 맵. 공동묘지 가보겠습니다. 이거 영광이에요. 영광. 빠졌는데 저분? 괜찮습니다. 영광이에요. 영광. 이거 영광 호박카트. 과연 스피드전에서 몇 등 할까요?
영광이에요, 영광. 이것만 알아주셔야 됩니다. 이거를 영광인 거를. 오케이, 나이스. 잘 달리고 있다. 나 지금 부딪혔지만 괜찮. 복구해주고 달려줄게요. 계속. 할로윈에 맞는 맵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진짜로. 운인가? 뭐지? 할로윈 맵을 많이 나오게 설정을 해둔 건가? 왜 할로윈 맵밖에 안 나오지 이거? 이거 할로윈 맵이죠? 공동묘지? 테마가 딱 맞아 할로윈이랑. 그리고 중간중간 호박머리도 보여. 맵 중간중간에 유령들도 보이고, 여기도 해골머리 이런 식으로 채워주고, 이런 식으로 하나 둘, 나이스. 여기 막 호박나무도 있어. 호박나무, 살아있는 나무들 지나쳐주고요. 여기 또 깔끔하게 가진 못했지만 괜찮. 이 호박카트로 달렸다는 거에 의미를 둬야 됩니다. 이 호박카트로 공동묘지를 달렸다는 거에 의미를 둬야 돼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이 등 나이스. 자, 이렇게 호박카트 한번 써봤고요. 아이템전에서는 상당히 좋은 것 같긴 한데 이게 가격이 좀 마음에 안 들어요. 이만 이천 원이라 가지고 좀 비싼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